아, 기절시켰는데.
네가 아까 팀킬해서 그런 거 아니야.
와, 엄청 많이 날랐다.
그 학다리로 날아다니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얘만의 스킬인가 봐요.
그러니까 학다리로 계속 날아다녀.
저거 봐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학다리로 날아다니는 거.
야, 너 엄청, 야, 너 지금 엄청 오래 날았어.
학다리로 날아다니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점프.
지말로는 그냥 점프 뛰는 거래요. 근데 우린 안 돼요.
야, 너도 점프 한 10,000번 뛰어봐. 씨. 이렇게 돼.
야, 너 지금 3초, 4초 날랐다.
그게 아니라 1등 해주세요님 핵 쓰네. 핵. 학다리 핵.
이렇게.
날아다니네, 날아다녀.
와.
뭐 어떻게 이러고 있어?